결혼 후에는 남자는 막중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있잖아요. 예전에는 아빠의 그 권위가 엄청났잖아. 근데 아빠의 권위는 사라지고 책임감은 그대로 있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다 감내하고 내 앞에 있는 여자친구가 <laughs> 결혼을 할 만큼의 그럴 만한 가치가 안 되니까 프로포즈를 안 하는 거 아닐까요? 피디님들, 제가 요즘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요즘 부쩍 서른셋? 한 서른네 정도 돼서 오는 여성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분들의 특징을 보면 다들 이렇게 결혼 적령기를 좀 살짝 놓쳐서 오시는 분들인데 그렇다고 이분들이 뭔가 화자가 있거나 또 이런 분들도 아니에요.
평상시에 팩트로 후들겨 패는 그런 여성분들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객관화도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결혼에 대한 의지도 충분하게 있는 분들이더라고요. 근데 왜 결혼을 안 했냐고 물어보면 이유가 다 비슷하더라고요. 이십 대를 맞아서 남자친구랑 사귀었는데 이 남자친구는 결혼 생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자는 남자친구가 이제 결혼을 하자라고 그 얘기를 기다리다가 그리고 이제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만남을 했는데도 남자친구가 나에게 청혼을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청혼을 안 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확신이 없다. 남자가 봤을 때 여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죠. 연애는 좋지만 이 여자랑 결혼하기에는 뭔가 예미하고, 그리고 이 여자랑 결혼하면 뭔가 피곤할 것 같은 생각, 그리고 어느 정도 사귀는 거는 괜찮지만 이 여자랑 결혼하면 평생 책임지고 싶지 않은 느낌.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확신이 없다 보니까 한 일 년 정도 만나면서 이 여자를 한번 파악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만나는 거죠. 그러다가 한 일, 이 년 만남하고 오 년 정도 되면 이 상황이 이제 익숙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굳이 내가 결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남자 입장에서는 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여자는 압박을 하게 되는 거고, 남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거지. 그러면서 이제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인 거죠. 그리고 특히나 남자들 입장에서는 나이가 먹을수록 외로움보다는요, 혼자 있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게 훨씬 좋은 거예요. 여자랑 같이 있으면 그 순간 즐겁기는 한데 챙겨줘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리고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편한 마음이 이제 덜 드는 거야. 그리고 특히나 까다로운 여자이고 챙겨줘야 되는 게 많은 여자일수록 남자 입장에서는 불편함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남자분들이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 경우는 여자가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챙겨줘야 되는 게 많아야 되는 여자일수록 남자들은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여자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십 대에는 막 열정이 불타니까 여자친구랑 같이 있고 싶고 피곤해도 월요일날 출근해야 돼도 막 뭐 새벽까지도 있고 싶지만 삼십 대 사십 대 되면은 피곤해. 그러니까 토요일날 만나도 일요일은 나 혼자 있고 싶고 충전도 하고 싶고 잠만 푹 자고 싶고 쉬고 싶단 말이야. 그렇다 보니까 일요일은 혼자 있고 싶은 거야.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아니야 오빠 일요일도 나랑 같이 있자 라고 하면 남자는 이것도 귀찮을 수 있어요.
근데 결혼하면 그걸 못한다는 <laughs> 생각에 안 되겠다, 결혼하면 힘들겠다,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도 제일 많아요. 가장 확실하지만 티를 못 내는 경우인데요. 여성의 조건이 계속해서 마음에 안 드는 거. 여자가 결혼하자고 딱 해서 보니까 여자의 가정 환경이라든가 여자의 직업이라든가 여자의 경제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결혼하기에는 너무 걸리고, 아이를 낳았을 때 아이의 이 머리를 생각하면 와이프의 학벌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거를 여자한테는 절대 티를 못 내죠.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자의 능력이나 경제력이 좋아서 연애를 시작했는데 도저히 외모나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안 드니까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이 부분 때문에도 마음이 안 가니까 헤어져서 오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특징은요, 더 좋은 조건의 여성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갈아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장기간 연애하다가 나랑 헤어지고 나면 바로 몇 개월 안 돼서 다른 여자랑 <laughs> 결혼하는 남자들 보면 분명히 갈아탄 경우가 꽤 많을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이거는 남자가 돈이 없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즉 남자의 경제력이 부족할 때입니다. 집값도 지금 너무 비싸지고 있고요. 물가도 너무 비싸지고 있죠. 혼자 살기도 지금 벅차. 월 백만 원도 지금 저축을 할까 말까 하는 시대에 오 년을 열심히 모아도 진짜 육천만 원 모을까 말까죠. 근데 이러다 보니 결혼하기에 정말 턱없이 부족해요. 근데 이렇게 나는 죽어라 모았는데 이거조차도 이제 적게 모았다고 실망하는 여자친구의 시선, 자신의 삶을 이제 부정당하는 이 느낌, 자존심 문제로 인해서 어때요? 결혼이나 이런 거를 이제 스리슬쩍 넘어가고 싶고 이런 마음인 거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요즘에는 왜 이렇게 경제력 있는 여자를 해달라고 하는 남성분들이 <laughs> 많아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많아졌어요.
처음에 사업 시작했을 때보다 달라졌어요.
아, 완전 달라요. 그때는 뭐 여자의 경제력보다는 외모나 이런 게 진짜 많아졌다면 지금은 외모도 외모지만 경제력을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결혼할 때 되면 여자친구도 여자친구지만 처가댁의 기대감. 결혼 준비하면서 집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집은 아파트도 가능한 건지, 이제 뭐 상견례 하면서 이런 것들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또 오는 괴리감, 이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될 수 있죠. 여자친구들도 결혼 적령기가 되면 어쩔 수 없이 옆에 또 같이 결혼하는 친구들하고 비교를 하게 되지. 어, 내 친구는 뭐 결혼하는데 이십사 평짜리 뭐 경기도의 어느 아파트를 남자가 해온다더라 등등, 뭐 뭐를 받고 시집을 간다더라, 이런 얘기들 하면 사실 좀 자존감이 바닥을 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자친구 입장에서 바라는 이 남자, 남편감이 내가 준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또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은근슬쩍 가스라이팅을 또 하는 경우도 은근히 있어요.
어떤 가스라이팅을 해요?
정말 있는 부모님들 빼고는 대부분의 한국 사회 부모님들이 야, 나는 너 대학까지만 지원해 줄 수 있고 장가는 네가 알아서 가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압박감 속에서 대한민국 남자들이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결혼하려면 돈도 모아야 되고 이런 스트레스 속에서 산단 말이죠. 그래서 결혼은 나 스스로 준비해서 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을 안고 사는 거죠. 그 부담감 플러스 여자친구의 희망사항 플러스 그 처가댁의 희망사항. 와, 삼중이네요. 삼중. <laughs> 이렇다 보면은 아, 자연스럽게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는 생각 드네, 남자라면. 그렇게 해서 부모님한테 좀 에스오에스를 청했더니 야, 그럼 일, 이 년은 좀 더 기다려봐라. 니네 형하고 누나 먼저 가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도 하시잖아. 그러면서 결혼은 점점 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런 상황을 여친에게 말할 수 없어. 어려워. 말했다간 여자친구가 뭐라 그래. 야, 너는 뭐 자식 아니야? 니네 부모님은 왜 그래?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자친구랑도. 세 번째, 사회적 인식의 변화입니다. 사회적인 문제인 거죠. 시대의 발전으로 혼자 살기가 너무 편해졌고요. 남자에게는 자신만의 동굴이 너무 필요해요. 반드시 필요해.
여자들은 동굴 필요 없나요?
여자들도 때로는 필요하긴 하지만 남자만큼은 아니죠. 결혼 후에는 남자는 막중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취미도 포기해야죠. 그리고 경제적 부양의 압박에 또 시달리게 돼 있죠. 그리고 구속이 된다는 느낌이 있잖아. 시간이 지나고 지날수록 아이가 크면 클수록 더 심해지는 거잖아. 목을 조여오죠, 목을. 여자분들도 이걸 모르는 건 아니야. 모르는 건 아니지만 서운한 마음을 남자에게 표현하지. 왜냐면 여자들도 육아를 하면서 힘들고 같이 또 육아와 또 밖에서 일을 하다 보면 여자분들도 힘들다 보니까 남편한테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남자는 더 많은 부담감과 구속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또 여기에 동거 문화가 또 활성화가 되어 있잖아요. 요새는 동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동거에 대한 인식이 과거하고는 좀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그래서 법적 부담 및 책임감이 좀 덜하고, 법적 부담이 덜하다 보니까 이혼 도장 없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자유가 좀 생기는 거죠. 들어보면 남성분들은 요새 여성분들을 가볍게 만날 수 있는 플랫폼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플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별풍선도 <laughs> 쏘시고 뭐 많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만나는 건 얼마든지 연애용으로는 만남 하신다고 얘기하세요. 오셔서. 요즘에는 그렇잖아. 예전에는 아빠의 그 권위가 엄청났잖아. 가정에서 아빠의 그 힘이 엄청났는데 지금은 그 권위는 완전히 없어졌죠. 엄마의 권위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높아졌는데, 근데 아빠의 권위는 사라지고 책임감은 그대로 있다 보니까 이런 것 때문에 남자들이 결혼에 대한 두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제가 이야기한 이 세 가지의 이유들을 다 감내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미안하지만 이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다 감내하고 내 앞에 있는 여자친구가 <laughs> 결혼을 할 만큼의 그럴 만한 가치가 안 되니까 프로포즈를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얘기한 게 백 퍼센트의 답은 아니겠지만 아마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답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현재 남자친구가 있는데 프로포즈를 못 받고 있거나 프로포즈를 못 받았던 경험이 있는 여성이라면 깊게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만 하지 말고요. 현재 이런 문제를 겪고 계신 여성분이 있다면 그냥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